아니면 그만두고. 아, 아니야, 가자.
뭐 피가 터질 때까지 한번 연기해볼게요.
그래, 가자.
그 파바머리 아줌마가 그 가짜 기영이 할머니 목소리일지도 모르니까 한번 비명소리 할머니 연기해볼게요.
여기가 너희 집이냐? 어, 가게를 통해서 들어가야 돼.
이분이에요. 그 노란색 옷 입은 그분 저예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마지막에 알려줄게요.
엄마, 친구들이에요.
자, 갑시다. 적당히 가지고 놀아와라.
무섭지 않니?
전에 있었던 일 과거를 기억하고 있던 기영이.
눈이 떠 있는지 감겨 있는지 모르겠다. 뭐래? 어서 들어와. 어. 우와.
이게 몽땅 만화책이야?
놀래긴.
와, 만화 가게 차려도 되겠다.
우와, 밤새도록 봐도 다 못 보겠는데.
다들 조용히 해. 나 잔다 잔다.
우리 엄마가 알면 큰일 나.
목소리 들리지? 조용히 해.
너네 엄마 굉장히 무섭잖아.
그래, 우리 엄마 엄청 무서워. 만화 보는 거 엄마한테 들키면 무지 혼나거든.
마지막에 뭐 피가 터지게 한번 소리 내볼게요.
그럼 만화 못 보잖아.
그러게.
야, 성철아, 너희 집으로 몽땅 가져가서 보면 어떨까?
간다.
나도 엄마한테 들키면 혼나는데.
나도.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?
아, 그래! 배달하자. 도승이의 집이랑 그 영진의 집, 다혜의 집 다 배달하면 될 거 아니야. 그래, 해보자. 자, 배달하러 가자. 기영이 할머니인지 아니면 가짜 기영이 할머니 목소리 한번 해볼게요. 저, 어, 으, 어! 누구야!
아니에요.
너 경고한다! 어서 빨리 치우지 못해! 일로 와!
엄마, 잘못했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 두시가 우린 갈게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야, 이 녀석들아! 극장 몰래! 일로 와! 일로 와! 장난 고집게 샀군! 그리고 너희들은 다 같은 녀석들이야!
잘못했어요.
그러니까 하지 말았어요, 여자들. 끝.